자, 안녕하십니까. 오지는 오짐의 오관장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또 간집. 여기가 어디냐면 강릉에 있는 오르소 피트니스입니다. 여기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파나타 오피셜 센터예요. 제가 알기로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파나타 풀세트가 들어온 센터로 알고 있고, 오늘은 설해병과 같이 등 운동을 할 겁니다. 파나타 머신, 제가 좋아하는 파나타 머신 등 운동 많잖아요. 아니, 설해병 그리고 그때 이후로 이제 아직도 이제 연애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 이게 DM과 연락 부탁드립니다. 네, 아까 차에서 계속 얘기하더라고. 너무 외롭다고 요즘. 네, 머신 소개가 우선이니까 마음에 드는 거 3세트, 네. 마음에 안 드는 거 1세트 이렇게 해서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열려라 1000개. 자, 첫 번째는 파나타 circular machine, pin machine 먼저 시작할 거고, 요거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회전축. 그러니까 원래 풀다운 계열은 다 이렇게 찍어 누르는 방식인데, 이 circular는 이 사이드로 빠지면서 이렇게 이제 회전축을 이용해서 운동을 하는 머신입니다. 그래서 요거 하고 바로 옆으로 이동해서 이게 정글짐이 있는데 정글짐에서 뉴트럴 그립으로 풀다운 엮어서 한번 할게요.
셋, 넷, 다섯, 셋, 넷,
하고 그 다음 정글짐 바로 넘어가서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다섯.
파나타도 마찬가지로 베어링 감도가 매우 좋고, circular machine 같은 경우에 테크노에서도 나와요. 테크노에서 나오는데 운동 감도는 파나타가 더 좋습니다. 이 circular machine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렇게 회전축을 사용하는 머신들이 많이 잘 안 나와요. 유럽산 머신들이 좀 회전축을 많이 사용한다. 테크노, 그 다음 파나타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보면 되는데, 근데 저는 약간 이 그립이나 이런 것도 파나타의 그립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 네.
그 뉴텍의 wide pulldown이랑 좀 비슷하게 생긴, 아니 아니 그런 거 말고 wide pulldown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 차이점.
조용하세요. 왜 자꾸. 네, wide pulldown은 손잡이가 이렇게 빠졌잖아. 이렇게 빠졌잖아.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고, 이 그립을 보면은 파나타는 이렇게 안쪽으로 꺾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회전을 조금 더 강하게 줄 수 있다. 뉴텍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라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긁어오는 느낌을 조금 더 많이 가져줄 수 있다.
그 대표님은 어떤 게 더 스타일이십니까?
야 이씨, 구설수 만들지 마. 변 사장님, 이거 뭐 좋다 나쁘다가 아니고.
뒤, 셋, 넷, 다섯, 아홉, 열, 여섯, 일곱, 아홉, 열.
아홉, 열, 두 개. 헤이. 깊게. 그렇지. 하나 찍어야지. 쭉. 오케이. 이 파나타 보면은 뒤쪽에 보면은 이 핀 머신들은 이 스프링들이 달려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장력, 부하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스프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날림 구간을 조금 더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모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뉴텍 wide pull-down이 조금 이렇게 많이 날리잖아요. 저걸 좀 장착을 하면은 좀 괜찮아질까요?
네?
그 저 기술을 좀 이렇게.
아, 그럼 그쵸. 일단은 스탠스를 넓게 잡아볼게요. 기본적인 방향대로.
하나,
이게 파나타 같은 경우에는 약간 굴러 들어가는 감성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선 무겁지만 여기 구간에선 가벼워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날린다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이것도 뭐 머신 회사마다의 약간 그 감성이니까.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개인적인 뭐 운동감은 좋습니다. 좋은데 약간 레버리지, flex 레버리지 각도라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이제 손잡이 각도가 약간 휘어져 있기 때문에 그 레버리지는 일자바의 느낌이 조금 더 강합니다. 개인적인 바람은 이 바가 꺾이지 않고 일자, 그러니까 스트레이트였으면 자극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대체적으로 오짐에 있는 선생님들이 등이 다 좋습니다. 등 운동 잘해요. 이거는 아니 나도라고. 보여주기 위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설재훈 씨 같은 난쟁이와 그리고 여자분들을 위한 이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높낮이 조절하면서 운동 가능하시고, 저는 제일 높게 해서 하는 편이지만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절해서 낮춘 상태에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영상에 다 담길지 모르겠지만 이 때깔이 되게 너무 좋아. 이 도장 마감이라든지 파나타 특유의 감성. 그리고 파나타 머신 이렇게 많은 센터가 우리나라에 없을걸, 여기밖에?
1권 얼마?
나야 모르지. 난 공짜로 다니니까. 일단 물어봐.
둘, 셋, 넷, 열,
오케이. 내가 봤을 때 우리나라 투자 비율 이 센터 top 5 안에 들어. 다 새 거잖아. 나처럼 가난한 사람은 엄두도 못 내, 이런 거. 심지어 나 여기 그 사장님 건물주인 걸로 알고 있거든? 이 통 건물? 두 개. 대당 1,000만 원씩만 계산해봐. 얼마야?
이게 몇 대 들어가 있습니까?
모르지, 세봐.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사장이야? 그것까지 내가 어떻게 알아? Super rowing이라고 하는데 이거 저번에 왔을 때 없었거든요. 네, 없었던 머신이라서 써볼 거고, 그 다음에 circular예요. 돌아가는 머신. 이거 이제 하디램보드랑 cbum 운동하는 영상, 하디 축판이랑 그 영상에서 이거 쓰는 거 봤거든요.
정확히 circular machine이라는 게 뭐죠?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가는 머신들을 거의 circular machine이라고 해. 그러니까 직선형이 아니고 회전축을 이용한 머신들 있잖아.
네.
Circular라고 하거든.
넷,
와, 이거 좋다.
다섯, 넷,
다섯. 오케이. 이거 진짜 좋다. 이 circular machine이 보면 이완 지점에서 최대 이점을 냅니다. 대부분. 그냥 뽑혀나가는 느낌이 확실히 커져요. 그러니까 모아지기 때문에 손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등도 확 열리는 느낌이 들고 수축할 때도 마찬가지로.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힘이 빠지거나 하면 이 상완요골근이랑 이두를 많이 쓰면서 직선 운동을 할 때는 많이 당겨지는데 circular는 무조건 등을 쓸 수밖에 없어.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나 같은 약간 운동 못하는 애들, 등에 자극을 잘 못 찾는 애들, 그런 사람들은 circular machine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너 아치 펴봐 이거. 심창훈 이렇게 가르쳐줬어? 더 가, 더 가. 완전히 완전히 더 가, 더 가, 더 가도 돼. 야, 이거 열면서 이거 풀어. 그렇지. 풀면서 가, 풀면서. 완전히 다 이완시키고. 그렇지. 쭉. 그렇지. 세 개. 오케이. 이게 circular machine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의 관점은 최대 이완을 많이 시켜줘야지 이 머신 자체의 이점을 많이 살릴 수 있습니다. 근데 아까 설재훈처럼 아치 잡고 여기서 끝내버리면 이점을 잘 못 살려.
일곱, 여덟, 아홉.
파나타란 브랜드 자체가 앞으로도 좋아질 것 같아. 계속 진화하고 있고 매번 기술 이런 발전 속도가 좀 빠르다고 판단이 됩니다.
말랑말랑.
머신업자가 아닌 일반인이 하는 후기.
아, 너무 좋아요. 특히 패드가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압박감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키 작은 사람들한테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옵션이 너무 좋아. 세부적인 옵션.
발로 밟으면 손잡이가 오니까.
난쟁이들도 충분히 가능하다.
둘, 셋, 넷,
일단 이거 새로 나온 건데 약간 뭐라고 해야 돼요? 바벨 로우? 바벨 로우 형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가슴 대는 패드 없고, 그 다음에 T-bar row 같은 경우는 당기면서 뒤로 오는 느낌인데 얘는 앞쪽에 축이 있어서 당기면 내 몸 쪽으로 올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이것도 보면은 저번에 씨범이 쓰는 영상에서 봤습니다.
하나,
오, 좋다 이거.
둘, 셋,
이거 좋은데?
넷, 다섯, 열,
오케이. 오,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것도 좋네. 어때?
와, 이거 너무 좋아요.
괜찮지? 괜찮아.
중심 잡기도 너무 좋고.
10짜리 하나 느끼자.
네.
시범 영상에도 이게 나왔었나요, 그럼?
바디랜보드랑 운동할 때 바디랜보드 센터가 운영하는 센터가 거기도 이제 이런 식으로 파나타 풀세트야. 그러다 보니 이 머신이 다 있더라고.
시범 영상을 다 챙겨보세요, 대표님.
그럼 나 유일한 구독자인데.
그 영어를 못 알아들으시죠?
영어 알아들어. 시범이 혀가 짧아. 어차피 걔도 영어 잘 못해. 그리고 운동하는 걸 보는 거지 떠드는 걸 보는 게 아니거든. 운동 자세만 보면 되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 좋아. 이게 사실 나 원래 한 브랜드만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브랜드가 좀 섞여 있어야지 좋지. 한 브랜드만 이렇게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파나타는 좋아요. 여기도 약간 그 오짐처럼 딱히 프리 웨이트가 필요 없는 그런 센터입니다. 머신이 너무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하는 재미가 있어요.
이거 그때 제주도에서 썼던 그 하이로 똑같은 모델입니다.
나 안 쓰고 싶었는데 설재훈이 쓰재. 지 안 써봤다고. 그러면 설재훈 말도 들어줘야지, 그지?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여기도 근데 헬창들이 많아. 약간 오짐 같은 느낌이야. 여자 회원이 없어. 근데 우리보다 여자 회원 많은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린 여기 극한 아니냐 거의, 그지? 99대 1?
이벤트 해도 될 것 같아요. 여자 회원은 무료 뭐 이런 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차라리 그 문제 있죠.
그래도 안 오면 진짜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 안 올 것 같아 근데.
차라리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여자 회원 무료 이벤트를
10명 공짜 이런 거 해볼까?
선착순 10명 공짜.
해볼까 진짜?
근데 저희가 면접 봐가지고 이쁜 사람들만.
야, 근데 너가 문제야 너.
<laughs>
뭐하냐 설정이. 잘 들어와? 네. 새끼 신났어 지금, 그지? 신났어, 신났어.
다섯, 여섯, 일곱,
아까 프리 웨이트 얘기하셨잖아요. 머신이 좋은 헬스장이면 프리 웨이트 꼭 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그 프리 웨이트를 고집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뭐 그냥 자기만의 고집이지. 아집과. 뭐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말고 싶으면 마는 건데.
몸 만드는 데 있어서 프리 웨이트 안 해도 상관없다.
아니야, 무조건 야, 어떤 운동이건 간에 필요 없는 건 없지. 잘하면 좋지 당연히. 근데 잘 못하면 이왕 효율성으로 따졌을 때 잘 못한다면 각도가 정해져 있는 머신을 하는 게 조금 더 이롭지 않나.
프리를 안 해도 머신으로도 몸 만드는데 문제 없다.
문제 없다. 근데 머신도 마찬가지로 그건 있지. 어느 정도의 한계치는 밀어붙여야 된다. 머신을 하더라도. 근데 나는 그 한계치를 밀어붙이지 않기 때문에 몸이 안 좋아지는 거야. 내 꼴나기 싫으면 골고루 잘 적절히 섞어서 해라. 세상은 좋아지고 있는데 왜 자꾸 역행하냐고. 어? 얘네들이 바보야? 그지? 이 pullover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설명을 간략하게 하자면 다른 pullover랑은 다르게 각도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유연성에 따라서 각도를 조정을 하고 선택을 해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pullover가 각도 조절을 하는 머신은 거의 없어요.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열, 오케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뒤쪽으로 오셔서 아까 유연성도 유연성이지만 패드가 너무 멀다 싶으면 여기 패드 조절 레버도 있어요. 당겨서 뒤쪽으로 빼거나 아니면 최대치로 앞쪽으로 밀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둘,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좀 더 안쪽으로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파고드는 게 좀 없다. 여기서 끊겨. 우리는 좀 파고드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만약에 나였으면은 이 복부까지 이렇게 들어오는 걸 좋아하거든, 손잡이가. 근데 이거는 여기서 딱 끊기니까.
하나, 둘, 셋.
둘, 셋. 할 수 있는 머신이 4대가 있기 때문에 한 머신당 한 2세트씩 돌아가면서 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이 arm curl 같은 경우에는 커브가 굉장히 커서 요 이제 파나타 arm curl에 대한 호불호가 좀 있더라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미국산 arm curl을 생각했을 때 요지섬에서 끝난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에 익숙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호불호가 생길 수 있어요. 요 머신 같은 경우에는 최대치로 엘보를 넣어서 밑에서 긁어 당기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이제 자극에 좀 집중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거를 미국 머신처럼 여기서 놓으려고 하면 자극이 조금 빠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더 늘려, 더. 완전히 다 펴봐. 다 펴도 장력이 걸려있어.
오, 예.
그지?
와.
우리 센터 거랑 생각하면 해머랑 달라.
예.
완전히 다 펴. 거기서 긁어. 그렇지. 다 안 올라와도 돼. 여기까지만 들어와도. 그렇지. 그렇게 엘보. 그렇지. 그렇지. 그럼 쓰잖아. 이렇게. 왜 이런 패드가 이렇게 생겼겠어? 이게 왜 이렇게 라운드가 지고 왜 밑으로 이렇게 많이 빠졌겠어? 일반적인 preacher curl처럼 골반을 밀어놓고 팔꿈치 띄운 상태에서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중간에서 이 머신은 그런 머신이 아닌데 중간에서 자극이 빠져버리는 거야.
둘, 셋, 넷, 아홉, 열,
다섯, 일곱, 여덟, 아홉. 그 다음에 standing total arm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뭐 3두도 되고 2두도 되고 다 되는 것 같습니다. 푸시다운도 되고 arm curl도 되고. 오늘은 arm curl을 사용을 해볼게요.
일곱,
이거 좋은데?
여덟, 아홉, 열.
야, 이거 좋아. 오.
하나.
하나, 둘, 여덟, 그렇지. 아홉, 열. 야, 설지현 여기 피어싱 했는데? 봐봐, 피어싱 한 거 아니야, 쟤? 코 밑에?
아, 여드름이야. <laughs>
면도기 관리를 좀 똑바로 해보. 항상 있어, 항상.
야, 분출을 못, 면도기 탓이 아니라니까.
아, 남성 호르몬?
분출을 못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 한다잖아.
뭘요?
어?
예?
네? 아홉, 열, 셋, 넷, 다섯,
설정이 됩니다. 오, 좋네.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겠어. 저는 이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셋, 넷,
둘, 세 개야. 이 새끼 초등학교 안 나왔나 봐.
넷, 다섯, 여섯,
이 각도 변화의 최대 이점이 있네. 자극이 엄청 쫀쫀하거나 그런 거라기보단 이 손잡이가 주는, 그리고 이제 손잡이가 이렇게 돌아가거든. 보면 손잡이가 돌아가. 그러다 보니 이제 손목이 굉장히 편하다.
하나.
괜찮지?
네.
둘, 셋.
오, 우와.
잘 들어오지?
지날 것 같은데, 오.
확 들어오네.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열.
셋. 잘 들어오지.
네.
다섯, 하나, 둘.
일곱, 여덟, 아홉,
여기서 몸 못 만들면 여기도 잘못된 건데, 이 정도면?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고추 왜 잡아? 고추 왜 잡냐고. 이 새끼 습관적으로 손이 가는데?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이야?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 오르소 피트니스에서 등 이두 운동을 마쳤습니다. 여기도 약간 여기서 몸 못 만들면 문제가 있는 거야. 그리고 시설이 너무 깔끔하고 너무 좋기 때문에 강릉 놀러 오시는 분들은 꼭 진짜 필수입니다. 여기는 한번 저 믿고 방문해 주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강릉 톨 들어오자마자 이 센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바닷가 가기 전에 먼저 여기서 운동하시고 가시는 게. 혈병 오늘 어땠나요?
너무 잘 됐습니다.
너무 잘 됐나요? 그 끝인가요? 좀 예? 아, 이쯤 되면 좀 이제 말할 때 됐잖아. 오늘 어떠셨나요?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새로운 머신 쓰니까 새로운 자극도 느꼈고 무엇보다 대표님이랑 원정 오니까 더 운동도 잘 된 것 같아요.
아, 존나 가식적이다 진짜. 그치? <laughs> 야, 무슨 알파고야? 로봇이야? 어? 아, 얘는 진짜, 야, 얘 문제가 있다. 노래가 켜졌습니다. 그만 끊도록 하겠습니다.